약을 뜯으신다고 했지? 아, 들개처럼 동네를 헤맸다. 사람이 옥상에 올라가지 않겠다고 맹세한 건 하루. 근데 내가 어제 진짜 나갔을까? 나갔다 면 어디로 갔을까? 달렸겠지. 방파제 전망대를 짓다. 어, 버스 정류장까지. 그렇게 뭐좀게 있어? 폰뭐좀에오 주웠나 있어? 그냥 길에서 o o 나 보지 새벽에 새벽 good 그리고 나는 달리고 있었고 마지막 버스가 오는 시간이었어 <�Diexa> 기사님 감사합니다 내가 그 남자를 따라간 것 같아 아니 따라갔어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손만 뻗으면 날 <다> 아까운 <목소리도> <약한> 곳에 비를 <목소리도> <피를> 자극하는지 <목소리도> 내 코끝에. 시해보 상상이야 너도 가. 내 오른손에 날이 와. 썸, 날인 와. 세상이이 Stop.